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이제 글을 설문조사도 하고 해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의견을 좀 받아봤는데, 일단은 첫 번째로는 3학년 동아시아사 강의를 먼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언니, 오빠, 형, 누나들 3학년이 더 급하잖아. <laughs> 자, 그래서 동아시아사 먼저 얘기를 할 건데, 자, 우리가 동아시아사를 얘기를 할 때 동아시아사 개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진 않을 거고요. 먼저 지금 화면에 보이듯이 역사 기출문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겁니다. 동아시아사 기출문제를 메인으로 좀 보기는 할 건데, 대부분의 세계사에도 어느 정도 적용이 될 거고, 여러분들이 기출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수능 특강, 그 다음에 수능 완성이라고 하는 수능 연계 교재를 공부할 때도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좀 기억을 해서 그걸 적용하는 방식으로 기출문제를 공부하면 수능에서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를 공부할 때 마음에 새겨 두어야 할 것이라고 얘기를 좀 해놨습니다. 자, 먼저 얘기를 할 거는요. 자, 다른 모의고사도 마찬가지지만 평가원 모의고사 문제 참 좋아요. 문제 참 아까운 문제들입니다. 그러니까 풀어보지도 않고 내가 한번 고민해보지도 않고 먼저 해설 강의를 듣거나 분석 강의를 듣는 그런 짓을 감히 하지는 않기를 바랄게요. 자, 그래서 먼저 여기서 얘기를 할 거는 그렇다고 내가 지금 개념도 제대로 다 한 바퀴 공부를 하지 않았는데 기출문제부터 풀으라는 거냐, 그건 아닐 것 같고, 먼저 개념 공부가 아직도 안 됐으면 조금 더 꼼꼼하게 공부를 좀 먼저 하시고, 공부를 좀 한두 바퀴 정도 했다라고 하면은 기출문제를 다운로드 받아서 하시면 됩니다. 특히나 지금부터 강의할 내용은 이전 강의라기보단 딱 3개년으로 했어요. 2021학년도부터 2023학년도. 학년도는 플러스 1씩인 거 아죠? 그러니까 2020년도에 시행했던 것부터 작년인 2022년에 시행했던 것까지 6월, 9월 수능 총 9개의 문제에 대해서 그걸 단원별로 선생님이 문제를 쫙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단원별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단원과 관련해서 선생님이 모아놓은 문제는 파일로 밑에다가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원 순서대로 되어 있으니까 단원별로 여러분들이 공부가 되는 대로 찾아서 들어도 될 것 같고, 그건 여러분들이 좀 알아서 유연하게 좀 하면 되겠지만은, 핵심은 먼저 꼭 문제를 풀어봐야 돼요. 그냥 풀어보는 게 아니라 끙끙대면서 고민도 한번 해보고 모르겠는 것들 별표도 쳐보고 하고 나서 이 기출 분석 내용을 한번 꼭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기출 분석을 할 때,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수업을 조금 듣고 나서 무엇을 좀 신경을 쓰면서 여러분들이 들어야 하는가라고 하는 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일부러 이렇게 썼어요. 네가 아는 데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물론 빨간색으로 해놨죠. 여러분들이 개념 공부를 잘 했다는 전제하에 태어나서 처음 듣는 거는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여기 써놨듯이 학생이 모르는 내용을 내려면 교육과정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는데 수능이 교육과정에서 벗어날 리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려운 문제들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 교과서 구석구석에서 여러분들이 잘 보지 않았던 부분에서 나오거나 또는 어려운 문제들은요, 네가 모르는 게 아니라, 즉 여러분이 모르는 것이 아니라 알고는 있는데 그걸 낯선 방식으로 그 아는 것을 떠올리지 못하는 게 만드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그거를 꼭 유의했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왜 얘기하느냐면 여러분들이 요거는 문제를 풀 때 좀 고민을 했으면 좋겠어. 나중에 여러분들도 이제 고3 6월 볼 거고 9월 볼 거고 수능을 보겠죠. 그랬을 때 자신감을 잃지 말으라는 얘기도 됩니다. 이거는요. 그러니까 먼저 첫 번째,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기출문제 공부를 할 때 생각할 것, 내가 아는 것 내에서 지금 이 자료와 이 선택지를 어떻게 판단할지를 한번 고민하는 거. 그다음에 두 번째, 실제 시험장에서도 역시 내가 아는 거일 테니까 아무리 자료가 복잡하고 내가 모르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도 일단 아는 것들을 하나하나 추적해 가면서 찾아내가는 그런 태도를 가졌으면 좋겠어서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아직 시간 많습니다. 그래서 아는 개념, 모르는 개념 끌어 모아서 끙끙대면서 힌트 찾고 풀어보고 그걸 분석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여러분들이 지금 충분히 가져줘야 돼요. EBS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얘기할 거는요, 사료에 민감하게 반응하기라고 제목을 달아놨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뭐 쉬운 사료도 있겠지만 일단 중요한 거는 어려운 사료들과 관련된 겁니다. 사료에는 힌트가 하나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 힌트를 넣어놨을 수도 있는데 그 힌트들이 꼭 다 진짜 힌트는 아닙니다. 두 번째 써놨듯이 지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표현을 해놨는데 짧게 쓰려고 하다 보니까 뭐냐면 여기에 낚여 라고 하면서 뒤에다가 힌트를 놓는다거나 뭔가 제대로 공부를 해가지고 판단을 할 수 없는 학생들이 요 두 가지 힌트들 사이에서 헷갈리게 만들어 놓는다거나 요런 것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요건 실제로 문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해 나가면서 얘기를 할 부분이고요. 아니면 아주 거대한 힌트라기보다는 작은 힌트 여러 개를 묶어서 판단을 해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국어 시험 같은 경우에도 꼼꼼히 읽어야 되겠지만 사료 짧잖아요. 그래서 여기 아주 압축적으로 힌트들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단어 한 단어에 조금 더 집중을 해가면서 민감하게 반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료에 변경, 카이펑이 딱 나왔어요. 뭐 뒤에 글이 있겠지. 근데 변경 카이펑이 딱 나왔어. 그래서 일단 송 이렇게 써놓고 뒤에를 안 읽는다거나 아니면 뒤에를 판단 근거로 삼지 않아 버리면 저기다 키읔 라고 써놨죠. 망하는 케이스 한두 문제 있습니다. 그래서 변경이 나왔는데 바로 송인가가 아니라 끝까지 읽어가면서 저 변경, 카이펑이라고 하는 것들을 어떻게 내가 판단 근거로 삼아야 되느냐, 아니면 저것보다 훨씬 중요한 판단 근거가 있어서 저거를 일단 좀 무시를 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한 글자도 놓치지 말고 지도에서 하나의 힌트도 놓치지 말고, 지도 문제에 작년, 재작년에 좀 어렵게 나온 것들 꽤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도에서도 하나의 힌트도 놓치지 말고 최대한 끌어모아서 여러분들이 핵심적인 판단 근거로 삼아서 판단을 해내고 문제를 풀어내는 이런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요. 꼭 나중에 채점하거나 뭔가 이제 체크를 해봤을 때 아씨 이걸 놓쳤네? 라고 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게. 자, 세 번째로 넘어가기 전에 지금 뭐 요거 PPT 순서를 헷갈렸어요. 사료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여기 이제 마지막에 넣은 슬라이드라 그런데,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출 공부를 통해서 나중에 6월, 9월 그리고 마지막 최종 수능을 시험을 보는 날에 어떻게 문제를 대해야 되는지라고 하는 태도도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거는 중간중간 문제에서 이런 것들은 이런 태도로 좀 받아들이는 게 필요하겠다 얘기할 것이 있으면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는요. 평가원의 표현법이라고 하는 제목을 달았습니다. 자, 평가원에서 특히 선택지와 관련된 이야기예요. 막상 아는 사건이나 개념이라고 하더라도요. 평가원에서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면 시험장에선 멘붕이 올 수도 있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평가원의 표현이 조금, 평가원이 이제 요즘에 선택지를 어렵게 만드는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새로운 내용을 가지고 와서 야, 너 이것도 외웠어? 라는 방식도 뭐 물론 쓸 수 있겠지만 요즘에 더 많이 쓰는 방식은 같은 내용인데 다른 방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예를 들어 거란이 북명관, 남명관제를 사용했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나온 선택지 중에 남추밀원을 설치하였다라고 하는 선택지가 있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북명관, 남명관제는 알고 있는데 남추밀원을 설치하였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걸 제대로 골라낼 자신이 있냐 이거예요. 남추밀원이라고 하면 뭐 물론 시험장에서 저걸 처음 봤다고 하더라도 처음 봤으면 안 돼요. 사실 교과서에 남명관, 북명관제의 구조 그림들이 대부분의 교과서에 다 있거든요. 그러면 그 구조 그림에 보면 남추밀원, 뭐 북추밀원 이런 방식으로 밑에 구조도들이 써 있어요. 그거를 일일이 외울 거는 아니다라고 판단을 했을 뿐이지. 그런데 그런 것들을 정말 달달달달 단어 외우듯이 다 외울 필요는 없겠지만 그런 것들에도 눈 여겨서 공부를 했냐라고 하는 걸 물어보는 선택지겠죠, 이거는. 또 예시를 하나. 자, 나가시노 전투. 센고쿠 시대에 오다 노부나가가 1575년에 다케다 가문을 물리쳤던 전투. 요렇게까지 만약에 알고 있었으면 여기에 있는 평가원의 선택지 중에 하나였던 다케다 가스요리의 군대를 물리쳤다라고 하는 선택지를 고를 수 있었겠지만 그냥 나가시노 전투 1575년 오다 노부나가 정도만 생각을 했을 때 다케다 가스요리의 군대를 물리쳤다라고 하는 거를 보고 아, 이거 나가시노 전투구나. 시기는 센고쿠 시대 1575년이구나. 뭐 이런 것들을 골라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평가원의 표현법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자면 평가원의 표현법은 대체로 해당 개념과 관련된 전체를 봅니다. 예를 들면 나가시노 전투라고 하면 나가시노 전투가 전개되었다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나가시노 전투는 오다 노부나가가 1575년에 다케다 가스요리와 전투를 했던 건데 여기 다케다 가문을 무너뜨렸던 거고 조총을 아주 잘 활용을 했던 전투다라고 하는 이런 전체 개념에 대한 전체 설명이 있으면 그 중에 한 부분을 가지고 와서 다른 방식으로 조명을 해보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선택지도 있었어요. 작년 수능에. 나중에 보겠지만 서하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탕구트족의 이원호가 세웠던 나라죠. 이 서하라고 하는 나라 우리 어떻게 공부하냐면 몽골에 칭기스칸이 열심히 공격을 하다가 칭기스칸이 서하를 정말 죽을 때까지 공격을 하다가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완전하게 서하가 1227년 멸망을 하게 되는데 선택지 이렇게 나왔어요. 서하가 유목민족에 의해서 멸망하였다. 뭐 이런 방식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시험장에서는 나는 서하가 몽골에게 망했다고 알고 있는데 유목민족 아니네? 진짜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냥 지금 공부할 때는 안 그럴 것 같죠? 실제로 그렇게 하는 학생들이 있단 말이에요. 몽골도 유목민족이잖아. 그러니까 평가원의 표현법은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유연하게 생각하기를, 그리고 조금 더 넓고 꼼꼼하게 공부를 했냐라고 하는 걸 선택지 그 자체로 물어보는 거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아는 개념이라도 여러분들이 기출을 보면서 평가원에서 어떤 방식으로 선택지들을 표현하고 있는지, 그리고 여기에서 몰랐던 게 있는지, 예를 들면 나가시노 전투는 알고 있었는데 1575년도 알고 있었는데 오다 노부나가도 알고 있었는데 저 선택지에 다케다 가스요리라고 하는 사람 이름을 처음 들어봤다라고 하면 공부가 좀 부족했던 거겠죠. 그러면 기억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마지막 이야기로 넘어가는데요. 기출은 상식이다 라고 제목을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기출은 푸는 게 아니라요, 공부하는 겁니다. 기출은 분석하는 거고 기출을 공부하는 거예요. 그냥 기출은 문제를 풀고 시간 잡아서 모의고사 푼 다음에 채점하고 모르는 거 이런 거네 이러고 끝, 이런 게 아니라 기출은 조금 꼼꼼하게 더 뜯어봐야 돼요. 자, 그래서 기출에 나왔던 내용은 교과서에 있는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내용과 마찬가지로 기본 개념입니다. 즉 기출에 나왔던 건 다시 나올 수 있어요. 물론 이 표현이 좀 잘못된 게 기출에 나왔다, 즉 평가원이 출제를 했다는 건 저기 어디 교과서 구석탱이에라도 내용으로 들어는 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거기까지 눈이 잘 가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기출을 공부하면서 아, 교과서 이런 내용도 있었네, 또는 기출에서 여기까지 요구하고 있네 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예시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요건 좀 폭력적인 예시기는 합니다. 자, 보세요. 교과서에는, 대부분의 교과서에는 금이 화북을 차지하고, 즉 송나라를 멸망시키고 나서 정강의 변이라고 하는 사건 이후에 수도를 베이징 또는 연경이라고 표현하는 당시에 중도라고 표현했던 곳으로 옮겼다라고 하는 내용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기출이 몇 번 됐는데요. 수차례 기출을 통해서 금의 수도가 중도였다가, 그러니까 중도로 이제 화북을 차지한 이후에 옮긴 거죠. 그 이후에 잠깐 변경 카이펑으로 옮깁니다. 저기 송나라의 수도였잖아요. 그러니까 저런 거 사료에 나오면 다 걸려드는 거예요. 변경 카이펑으로 갔다가 마지막에 체주라고 하는 곳으로 갔다는 거예요. 저 체주는 딱 한 번 출제가 됐는데 굉장히 어려웠던 지도 문제였는데요. 저 체주까지 기억을 할 필요가 있나 싶기는 하지만 기출을 공부하고 나면 마지막에 체주였다라고 하는 거 정도는 여러분들이 아, 들어는 봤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요 정도는 알아둬야 한다라기보다는 내가 왜 폭력적이라고 했냐면 이걸 다 외워야 할까 싶기는 한데 기출을 반복적으로 공부하다 보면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알고 있는 게 맞습니다. 왜? 평가원이 이미 어느 정도 냈었으니까. 자, 이런 내용은요. 그래서 교과서나 참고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노트나 이런 데다가 써놓고 이걸 달달달달 외우는 개념으로 쓰면 양이 너무 많아져요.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기본적인 개념을 충실하게 알고 있고 그걸 통해서 사료를 읽어 나가면서 기출을 풀 거예요. 근데 기출을 반복적으로 분석해 나가는 가운데에서 거기에 하나씩 머릿속에 살이 덧붙여 가는 거죠. 살을 붙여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디다 써놓고 이런 거라기보다는 지금 기출 분석을 하면서 기억할 거 기억하고 안 기억나는 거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고 이런 방식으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기출에 나온 내용은 반복을 통해서 공부하고 기억을 꼭 해둘 필요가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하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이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는 지난 수능들에서 6월, 9월에 나왔던 게 수능에서 중요하게 다시 출제가 된다거나 다른 방식으로 뭔가 모양만 바꿔가지고 이전 기출에 있었던 것들이 다시 수능에서 중요 주제로 나온다거나 이런 것들 지난 수능의 역사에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들이 보여지고 있으니까요. 괜히 여러분들 괴롭히려고 시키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꼭 생각해야 되는 건 지금 요거는 제가 제목을 역사 기출 문제 분석을 할 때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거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세계사 선생님이 시간이 좀 모자라서 좀 여러 가지 시간적 자원이 부족을 해서 세계사 기출 분석 영상까지는 못 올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세계사가 필요한 학생들은 지금 여기에서 분석하는 방식들을 잘 봤다가 동아시아에서 세계사 분석을 할 때도 기출문제 분석을 할 때도 여러분들이 꼭 한번 적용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이 기출 분석을 할 때 꼭 신경 써줘야 할 것들 여기까지 정리를 했고요. 여러분들 꼭 요거 마음에 새기고 문제 꼭 푼 다음에 다음 강의 1단원부터 여러분들이 분석 강의 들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는 요 얼굴은 지울 거예요. 얼굴 지우고 이제 좀 화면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들에 초점을 맞춰서 문제와 선택지들을 공부하면 될지 초점을 맞춰서 한번 분석 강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아마 바로 다음 강의 1단원 이어가지고 듣는 학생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제 5월입니다. 자, 여러분들 다 기운 내시고 이제 반년 정도 남았죠, 수능까지. 마지막 그날까지 좀 더 기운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강의 1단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